차고에 있는 WD-40 스프레이가 실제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하셨나요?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삶을 더 편하게 만들어줄 놀라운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퍼 끼임 해결부터 끈적거리는 스티커 제거까지 이 WD-40 활용법들은 정말 마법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솜 디스크를 몇 개 가져와서 WD-40으로 잘 적셔주세요. 킨더 서프라이즈 플라스틱 상자나 다른 용기에 솜 디스크를 넣으세요. 캠핑할 때 적신 디스크를 꺼내어 장작 밑에 놓으세요. 디스크에 불을 붙이면 습한 날씨에도 캠프파이어를 쉽게 피울 수 있습니다. 마커펜이 말랐나요? 문제 없습니다. 펜 끝을 WD-40에 몇 초 동안 담그세요. 잠시 기다리면 마커펜이 새 것처럼 다시 쓸 수 있게 됩니다. 책상에 핫멜트가 굳어서 제거할 수 없다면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굳은 핫멜트에 WD-40을 뿌리세요. 몇 초 기다리세요. 부드럽게 들어올리면 핫멜트가 표면에서 쉽게 떨어질 것입니다. 스티커를 떼기 어려우신가요? 스티커 표면에 WD-40을 뿌리세요. 스프레이가 스며들 때까지 삼십 초 정도 기다리세요. 가장자리를 조심스럽게 들어올려 스티커를 제거하면 접착제 자국 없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오래된 씨디가 긁혀서 작동하지 않나요? 씨디에 WD-40을 바르세요. 솜 디스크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닦아주세요. 몇 분 기다리면 씨디가 새 것처럼 다시 작동할 것입니다. 신발 자국에 WD-40을 뿌리세요. 깨끗한 천으로 원을 그리며 닦아주세요. 바닥재를 손상시키지 않고 자국이 사라질 것입니다. 물때가 낀 부분에 WD-40을 뿌리세요. 몇 분 동안 스프레이가 작용하도록 두세요. 스폰지로 표면을 닦으면 물때가 쉽게 제거되고 위생기구가 깨끗해질 것입니다. 치약과 WD-40을 소량 섞으세요.
혼합물을 스폰지에 묻히세요. 마커펜 자국을 문지르면 어떤 표면에서든 쉽게 사라질 것입니다. 스티커 접착제 잔여물에 WD-40을 뿌리세요. 스프레이가 작용하도록 일 분 정도 기다리세요. 천으로 표면을 닦으면 끈적거리는 자국이 모두 제거됩니다. 자물쇠 구멍에 WD-40을 뿌리면 자물쇠가 다시 부드럽고 쉽게 작동할 것입니다. 볼펜 리필을 가져오세요. 리필의 금속 팁을 잘라내세요. WD-40 스프레이 노즐에 리필을 끼우면 즉석 튜브가 완성됩니다. 문이 삐걱거리나요? 문 경첩에 WD-40을 뿌리세요. 문을 몇 번 열었다 닫아보세요. 삐걱거리는 소리가 사라지고 경첩이 조용하고 부드럽게 작동할 것입니다. 흐려진 헤드라이트에 WD-40을 바르세요. 부드러운 천으로 원을 그리며 닦아주세요. 헤드라이트가 투명해지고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붙은 껌에 WD-40을 뿌리세요. 스프레이가 작용할 때까지 몇 분 기다리세요. 천으로 껌을 문지르면 카페트 섬유에서 쉽게 떨어질 것입니다. 녹슨 베어링에 WD-40을 뿌리세요. 손으로 몇 번 돌려보세요. 베어링이 다시 가볍고 부드럽게 회전할 것입니다. WD-40은 붙어버린 부품을 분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접착된 부분에 스프레이를 뿌리고 오 분 정도 기다리세요. 조심스럽게 부품을 분리하면 부드러워진 접착제가 쉽게 떨어질 것입니다. 자물쇠가 걸렸다면 자물쇠 구멍에 WD-40을 뿌리세요. 스프레이가 안으로 스며들 때까지 잠시 기다리세요. 열쇠를 부드럽게 돌리면 이제 자물쇠가 쉽게 작동할 것입니다.
서랍 레일에 WD-40을 뿌리세요. 서랍을 몇 번 열었다 닫아보세요. 이제 서랍이 부드럽게 미끄러질 것입니다. 아이들이 마커로 바닥과 벽을 그려놨나요? 마커 자국에 WD-40을 바르세요. 스프레이가 작용하도록 일 분 정도 기다리세요. 천으로 표면을 닦으면 그림이 흔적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크롬 도금 표면에 WD-40을 뿌리세요. 마른 깨끗한 천으로 광을 내세요. 크롬이 원래의 광택을 되찾아 새 것처럼 빛날 것입니다. 지퍼가 걸렸다면 WD-40을 뿌려보세요. 지퍼를 위아래로 몇 번 조심스럽게 움직여보세요. WD 사십은 심지어 벌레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스프레이 성분이 벌레를 자극해서 도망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변기에 물때가 낀 부분에 WD 사십을 뿌리고 몇 분 동안 두세요. 오래된 물때가 쉽게 녹아서 씻겨 내려갈 것입니다. 배기관 안쪽에 WD 사십을 뿌리세요. 브러쉬를 전동드릴에 부착해서 관을 청소하세요. 주름과 매연이 쉽게 제거될 것입니다. 녹슨 너트에 WD 사십을 뿌리고 스프레이가 나사살에 스며들 때까지 몇 분 기다리세요. 이제 너트가 렌치나 펜치로 쉽게 풀릴 것입니다. 펜치가 너무 뻑뻑하게 열리고 닫히나요? 펜치의 결합 부위에 WD 사십을 뿌리세요. 도구를 몇 번 열었다 닫아보세요. 펜치가 다시 쉽고 부드럽게 작동할 것입니다. 손가락에서 반지가 안 빠지나요? WD 사십을 뿌리고 비틀면서 반지를 빼보세요. 가위를 부드럽게 열기 위해서도 WD 사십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료 주입 후 도어 경첩에 WD 사십을 뿌리세요. 도어를 몇 번 열었다 닫아보세요. 이제 도어가 쉽고 부드럽게 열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풍선으로 재미있게 놀아봅시다. WD 사십는 강한 냄새가 나므로 사용 후에는 반드시 환기를 시켜주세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